산업안전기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 좋아요. 다음 중 안전교육의 형태 중 오제이티 교육에 대한 설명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 다수의 근로자에게 조직적 훈련이 가능하다. 다음 중 안전교육의 기본 방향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일 번 생산성 향상을 위한 교육. 안전점검의 종류 중 태풍, 폭우 등에 의한 침수, 지진 등의 천재지변이 발생한 경우나 이상사태 발생 시 관리자나 감독자가 기계기구 설비 등의 기능상 이상 유무에 대하여 점검하는 것은 정답 특별점검. 다음 중 산업재해의 원인으로 간접적 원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이 번 물적 원인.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에 대한 교육 시간 기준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사 번 건설재해 예방전문지도기관의 종사자 신규 교육 이십사 시간 이상. 매슬로우의 욕구단계 이론 중 제이 단계 욕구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안전에 대한 욕구. 다음 중 재해 예방의 사원칙과 관련이 가장 적은 것은 정답 일 번 모든 재해 발생 원인은 우연적인 상황에서 발생한다. 파블로프의 조건반 사설에 의한 학습 이론의 원리가 아닌 것은 정답 삼 번 준비성의 원리. 인간의 동작 특성 중 판단 과정의 착오 요인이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정서불안정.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표지의 색채와 사용 사례의 연결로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노란색 정지신호 소화설비 및 그 장소 유해행위의 금지. 허즈버그의 위생 동기 이론에서 동기요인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책임감. 재해 분석 도구 중 재해 발생의 유형을 어굴상으로 분류하여 분석하는 것은 정답 특성 요인도. 다음 중 안전모의 성능시험에 있어서 A, A 부종에만 한하여 실시하는 시험은 정답 사 번 내전압성시험, 내소성시험. 플리커 검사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피로의 정도 측정. 강도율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영구 일부 노동불능은 신체장애 등급에 따른 근로손실 일수에 삼백육십오 분의 삼백을 곱하여 환산한다. 다음 중 브레인스토밍의 사원칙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일 번 자유로운 비평. 화학설비의 안전성 평가에서 정량적 평가의 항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훈련. 인간 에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커미션 에러 필요한 작업 또는 절차의 수행 지연으로 인한 에러. 샌더즈와 머커믹의 의자 설계의 일반적인 원칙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일 번 요부 후반을 유지한다.
후각적 표시장치와 관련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사 번 경보장치로서 실용성이 없기 때문에 사용되지 않는다. NOSH 리프팅 가이드라인에서 권장 무게 한계 알더블유엘 산출에 사용되는 계수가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휴식계수. 인간공학을 기업에 적용할 때의 기대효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 노사 간의 신뢰 저하. 차폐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사 번 차폐효과는 어느 한 음 때문에 다른 음에 대한 감도가 증가되는 현상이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상 강렬한 소음 작업에 해당하는 기준은 정답 데시벨 이상의 소음이 일일 팔 시간 이상 발생하는 작업. HAZOP 기법에서 사용하는 가이드 워드와 의미가 잘못 연결된 것은 정답 사 번 other than 기타 환경적인 요인. 인간이 기계보다 우수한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인공지능은 제외한다. 정답 암호화된 정보를 신속하게 대량으로 보관할 수 있다. 에프티에이에서 사용되는 최소 커셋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사 번 시스템에 고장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모든 사상의 집합이다. 직무에 대하여 청각적 자극 제시에 대한 음성 응답을 하도록 할 때 가장 관련 있는 양립성은 정답 이 번 양식 양립성. 컴퓨터 스크린 상에 있는 버튼을 선택하기 위해 커서를 이동시키는데 걸리는 시간을 예측하는 가장 적합한 법칙은 정답 피츠의 법칙. 설비의 고장과 같이 발생 확률이 낮은 사건의 특정 시간 또는 구간에서의 발생 횟수를 측정하는 데 가장 적합한 확률 분포는 정답 푸아송 분포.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양중기를 사용하여 작업하는 운전자 또는 작업자가 보기 쉬운 곳에 해당 양중기에 대해 표시하여야 할 내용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단 승강기는 제외한다. 정답 사 번 최대 인양 높이. 롤러기의 급정지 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일 번 복부 조작식은 조작부 중심점을 기준으로 밑면으로부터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 미터 이내의 높이로 설치한다. 연삭기의 안전작업 수칙에 대한 설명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일 번 숫돌의 정면에 서서 숫돌 원주면을 사용한다. 롤러기의 가드와 위험 점검 간의 거리가 백 밀리미터일 경우 아일로 규정에 의한 가드 개구부의 안전간격은 정답 이십일 밀리미터.
지게차의 포크에 적재된 화물이 마스트 후방으로 낙하함으로써 근로자에게 미치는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것은 정답 이 번 backrest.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프레스 및 전단기에서 안전블록을 사용해야 하는 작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일 번 금형 가공작업. 다음 중 기계 설비의 안전조건에서 안전화의 종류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일 번 재질의 안전화. 다음 중 비파괴 검사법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인장검사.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아세틸렌 용접장치를 사용하여 금속의 용접 용단 또는 가열 작업을 하는 경우 게이지 압력은 얼마를 초과하는 압력의 아세틸렌을 발생시켜 사용하면 안 되는가? 정답 백이십칠 킬로파스칼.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용 로봇으로 인하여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부상 등의 위험이 있는 경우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울타리를 설치할 때 높이는 최소 몇 미터 이상으로 해야 하는가? 단, 산업표준화법 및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안전기준은 제외한다. 정답 일 번 일 점 팔. 크레인의 사용 중 하중이 정격을 초과하였을 때 자동적으로 상승이 정지되는 장치는 정답 과부하 방지 장치. 인간이 기계 등의 취급을 잘못해도 그것이 바로 사고나 재해와 연결되는 일이 없는 기능을 의미하는 것은 정답 foolproof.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컨베이어를 사용하여 작업을 할 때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삼 번 유압장치의 기능의 이상 유무. 다음 중 기계설비에서 반대로 회전하는 두 개의 회전체가 맞닿는 사이에 발생하는 위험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물림점. 선반 작업 시 안전수칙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사 번 선반의 바이트는 끝을 길게 장치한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용 로봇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이 번 압력 방출장치의 이상 유무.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보일러의 과열을 방지하기 위하여 최고 사용 압력과 상용 압력 사이에서 보일러의 버너 연소를 차단하여 정상 압력으로 유도하는 방호장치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압력 제한 스위치 프레스. 작동 후 슬라이드가 하사점에 도달할 때까지의 소요시간이 영 점 오 세컨드일 때 양수기동식 방호장치의 안전거리는 최소 얼마인가? 정답 팔백 밀리미터.
둥근 토끼개의 방호장치 중 반발 예방장치의 종류로 틀린 것은? 정답 사 번 안전덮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형삭기의 주요 구조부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단, 수치 제어식은 제외. 정답 사 번 아버. 구독, 좋아요.